아, 네, 제가 백이네요. 네. 오늘도 백을 잡아서 꼼수를 어떻게 부려보기가 조금 어렵겠지만, 네, 좋아요, 구독과 함께 꼼수바둑 한번 <laughs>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여기서 나왔네요. 여기서 두점머리를 때리는 꼼수를 한번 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렸어. 뭘 아는 것 같은데? 그럴 때는 여기를 막아주죠. 그 다음에 그렇게 하면은, 자, 찌르고요. 그 다음에 붙여. 어, 밀어. 늘고. 젖히면 늘고, 또 밀면 또 늘어줄 겁니다. 네, 이렇게요. 네, 그러면은 여기 안에 있는 요, 그, 요거보다는, 요 실리보다는 제 세력이 훨씬 더 좋다는 얘기죠, 이거. 네, 꼼수를 성공한 것 같습니다. <laughs> 제가 유리한 입장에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됐는데요. 여기서 조금 뭐 근데 유리하게 시작했다고 중앙에서 막 싸움 났는데 거기에서 안 뒤집히라는 법이 없잖아요. 우리 같은 아마추어들이. 그러니까 정신 계속 똑바로 차리고 둬야죠. 네. 막았어요. 단수 한 대 맞아주세요. 그러면 저는 두텁게 있, 있겠습니다. 이렇게. 여기 이제 찌르는 수가 있고, 어, 뭐, 아, 여기를 벌리죠. 뭐 그러면은 요렇게 여기 들어오게끔 세 칸 띄었으니까. 아유, 안 들어오네. <laughs> 자, 그러면은 여기도 저쳐, 어, 붙, 어, 걸쳐가고요. 날일자로. 그리고 여기 또 들어오게끔. 여기 들어오고 싶잖아. 들어와. 아, 그렇게. 그러면은 여기서 끼우기 꼼수는 축이 불리하기 때문에 안 되니까 그냥 이렇게 젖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젖히고요. 자, 밀고 들어가고 맞겠죠. 음, 그러면은 여기가 눈목자로 이렇게 넓게 펼쳐져 있으니까 저는 이제 바로 여기로 침투를 들어가죠. 어떻게 되나요, 그러면? 그러면은 여기를 하나 또 걸치고 벌려서 걸치고 붙이면 늘고 <clears throat> 여기를 막겠죠? 음, 막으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제가 여기를 막아야 되나요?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여기서. 아, 그렇게? 왜 그렇게 하죠? 어, 여기 붙이기 한번 해볼까요? 붙이기 한번 가볼까요? 붙이기.
네, 침투. 어, 상대방이 막 침투를 해주는 사람이거나 그러면은 제가 좋은데 그런 게 아니라 어, 그냥 거의 정석대로 다 받아주시는 분이라서 제가 막, 어, 뭔 꼼수를 부리기가 좀 민망할 정도로 꼼수를 부릴 데도 없고요. 에이 빵 하고 때려내고 뭐 이런 거야 때려버리지 뭐. 요거 하나 들여다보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뭐 중반전이 거의 뭐 된 것 같은데 여기서 뭘 둬야 되나요? 이거를 하나 탁 걸쳐, 걸쳐가 볼까요? 막으면 붙이고, 그래서 여기 세력을 집으로 환원하는, 네, 요런 수를 한번, 음, 그러면 늘죠. 그러면은 요거를 젖히고요. 이거를 먼저 젖혔어야 될 것 같은데 흑이? 그렇지 않나요? 그럼 늘죠? 계속 늘면 나도 계속 늘지. 이건 그렇게 하면은 내가 유리해지는데 여기는 집이 날 일이 없고 여기 머리가 나와 있기 때문에 왜 저 제 집을 계속 주죠? 이렇게 해놓고 여길 밀어갖고 뭐 여기를 집을 서서히 깨나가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나? 그거죠? 그럼 이거를 안 받아버리는 게 좋겠죠? 이렇게 그냥 탁 이렇게 집을 굳혀버리는. 어, 그렇게 해서, 아, 거기를 끊어 가시겠다. 그건, 그건 줘야죠. 줘버리지 뭐 그거는. 그거 못 줄 거 없어요. 이거는 제가 선수를 잡는 거기 때문에. 그래놓고 여기 머리통을 한 대 딱 때려주면 음, 괜찮은 결과가 나온 것 같아요. 지가 뭐 어떻게 할 거야 여기서. 뭐 제가 많이 유리할 것 같은데 형세 판단 한번 눌러볼까요? 백이 스물일곱 집 반이 유리합니다. 스물일곱 집 반 유리하니까 이런 거는 뭐 그냥 이렇게 붙여서 경계선을 그어볼까요? 뭐 여기를 젖힌다거나 그러면 끊고 싸우는 거고요. 여기를 젖히거나. 근데 그럴, 그런 스타일이 아닌 것 같아. 그치? 이렇게 느는 것 같아. 늘 것 같았어. 이 상대방은 그거를 그렇게 두는 스타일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딱, 어? <laughs> 심리를 읽고 붙여서 경계선을 긋자고 한번 해봤습니다. 끊어서 그러면 이렇게 그냥, 어, 단수치고 넘어가 버리면 저는 되니까, 넘어가기만 하면 되니까. 네, 어떻게 되나요? 찌르면 맞고 끊고 별거 없을 것 같은데 여기도? 여기도 별거 없고. 그렇게 두면은 이제 저는 끝내기에 들어가야겠죠? 뭐 여기 들어가거나 뭐 그럴 거는 없고. 자, 이거를 젖혀 있도록 합시다 우리. 자, 젖히고 맞고 저도 맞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밀고 들어가거나, 어, 젖혀 있는 거 괜찮네요. 음, <clears throat> 요렇게 두텁게 받아주고요. 이거는 뭐 까주고 뭐 못 받아줄 거 없죠. 음, 비막 끝내기는 내가 음, 하는 걸 좋아하지 당하는 걸 싫어하니까 <laughs> 요건 막아두고, 네. 그래서 자, 여기서 제가 이렇게 어, 양두전머리 때리는 방식으로 그런 형태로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이 단 젖히고 거기까지 해놓고 하나 더 밀까요? 하나 더 밀고 그 다음에 여기를 딱 띄워놓고 여기까지만 해놓고 여기를 받아주면 딱 이제 손 빼고 딴 데 가면 되겠죠, 제가? 어, 어딜 가야 되나요? 단순 한 대 맞아, 그럼. 그 다음에 젖혀있기 끝내기. 내가 좋아하는 일선 젖혀있기 끝내기. <laughs> 자, 여기도 젖혀 있겠습니다. 그냥 단순하게 가면 되겠네요. 그냥 단순하게 끝내기로 가면은 제가 아까 형세 판단을 눌러봤을 때 스물일곱 집 반이 유리했으니까 이건 뒤집혀질 수가 없죠. 뭔가 이 상대방이 그 특단의 조치 같은 거를 내려야 되는데 그걸 안 두고, 그런 수를 안 두고 계속 그냥 무난한 끝내기를 계속 어 그렇게 하고 있는데, 어허, 오케이. 그럼 이건 찔러두고 해보죠 뭐 계속. 자, 이렇게 넘어가자고 하고 어, 젖혀있기 끝내기 들여다보고 여기선 순할 일이 없네요. 그러면은 여기도 머리 한 대 맞고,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 건가요? 끝내기가 이제 어디가 큰지를 계속 봐야 되는데 여기 오는 것도 좋고, 아, 여기를 내가 두려고 그랬는데, 그쵸? 아, 참. 이렇게 받읍시다 그냥. 뭐 오케이, 받아주고요. 그 다음에 저는 여기 상변에 여기 끝내기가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끼워 있는 거 괜히 기분 좋잖아. 선수잖아요. 그쵸? 요걸 끊고 먹여치고 그런 수가 있으니까 뭐 입구자 끝내기는 일단은 받아주고요. 어, 그러면은 여기를 끼워 이을까요? 먼저? 끼워 있는 거 먼저 하고, 그럼 여기를 잇거나 여기를 잇거나 이게 선수가 되죠. 그렇게 해놓은 다음에 오케이. 요거 하나 찔러두고 그 다음에 빨리, 그래, 빨리 이어. 젖혀서, 네, 요거 이렇게 안 늘어서 받아도 됐을 것 같은데, 뭐 어쨌든 그러면 요렇게 해서 그냥 집을 굳혀 나갈까요? 승리를 굳혀가면서 집을 굳혀가면서 음, 거기를 띄었어. 그러면 하나 밀고, 자, 여기를 하나 그냥 띄워두겠습니다. 요거 끊고 늘고 하는 뭐 이런 게 귀찮으니까, 그냥 생각하기 귀찮으니까 다른 데 끝내기도 뭐 별달리 그렇게 뭐, 뭐 많이 남아있는 것 같지도 않고 하니까 그냥 무난하게 승리를 굳혀, 굳혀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괜히 뭐, 뭐 침투하고 괜히 내가 이기고 있는데 무리수 둘 필요 없잖아요. 그쵸? <laughs> 어, 제가, 어, 말도 안 되는 수 두지 마시고요. 자, 여기서, 어, 꼼수를 둔, 둬서 그게 대, 성공하는 바람에, 어, 제가, 어, 무난하게 포석에서 많이 이기는 바람에 여기 좌상변 있잖아요. 어, 한 칸 낮은 협공으로 해서 하나 늘었을 때 두 점머리를 그냥 때려버리는 요수로 제가 지금, 어, 무난한 승리를, 네, 그 꼼수를 통해서 <laughs> 상대방이 그걸 받을 줄만 알면, 응징하는 법만 알면, 네, 그게 뭔가 좀 어우러지는 바둑이 될 텐데 거기에서 제가 많이 이득을 본 것 같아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그쵸? 네. 뭐 이런 끝내기야 뭐 조금 조금씩은 당해주고요. 음, 오케이. 거기까지 이어줄게. 오케이. 이어주고요. 네, 무난하게 다 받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떻게 해야 되나요? 여기서 뭐 이거, 이것도 받아주지 뭐. 끊어봐. 끊으려면 한번 끊는 것도 뭐 어떻게 받아야 되나요? 만약에 끊으면 <clears throat> 이걸 단수를 쳐놓고 단수 치고 일단 단수 한 대 맞아봐. 그 다음에 요까지 단수를 칠 수가 있겠네요. 그래놓고 내 돌을 살려놓으면 되죠. 이거 좌변이 지금 여기 치중가면 못 살아 있으니까. 네, 그렇게까지. 그럼 뭐야? 그럼 의미가 없잖아. 이렇게 여기를 끄는 게 헛수가 돼버리잖아. 그러면 아, 너무, 어, 상대방 이분이 조금, 아, 너무 이렇게 정수로만 진솔한 분이신 것 같아요. <laughs> 아, 이런 사람한테 꼼수로 이기면 좀 괜히 기분 찝찝하고, 이 바둑을 같이 둬보면 사람의 성격이 보이잖아요. 같이 당구를 쳐본다거나, 어, 뭐 그런 게 있는데, 아, 참. 여기를 늘어서 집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붙이면 붙이고, 이런 식으로. 어, 그러면은, 음, 요렇게 받을까요? 여기에서 흑이 그렇게 무난한 끝내기를 할 이유가 없는데, 졌는데, 그렇게 하면은 저도 상관없다, 나는 나의 갈 길을 가련다, 뭐 이런 뜻인가? 뭘까요? <laughs> 음, 되게 착실하게 살아오신 분이신 것 같아요. 음, 좀 좋은 분? 네. 마음이 좀 소탈하시고 남의 실수 같은 거 허허 하-, 웃으시며 이렇게 받아주시는, 네, 그런 스타일이신 것 같은데. 음. 자, 무난하게 바둑이 저의 승리로 굳어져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받아주고요. 이 집이 큰데, 이 집이, 이 집이 얼만데. 그죠? 좌상귀에 이렇게 눌러놓으면서 여기다가 중앙에다가 지은 이 집이 꽤 크죠. 흑은 별달리 그렇게 집이 별로 없어요, 지금. 그러니까 거기를 끝내기를 뭘, 뭐 할 필요가 없죠? 자, 저 일성 끝내고 빨리빨리 우리 마무리합시다. 어, 여기도 단수 칠 게 있고 끼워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어야 되고, 단수 별게 없네요. 이제 끝내기 할게. 놓으면 맞고, 던지면 일단 단순한데 맞아. 그 다음에 어디가 끝내기가 있을까요? 별달리 끝내기가 없는데 이제 할 때가 단수 있고, 그러면은 이제 없죠? 다 경계선이 다 그어졌죠? 그럼 이거 그냥 단패.
이것도 또 이렇게 이런 사람들이 있더라고. 진솔하신 분이신데 바둑은 져도 패는 이기려고 <laughs> 그런 분들이 계셔가지고, 아 참. 음, 그래요. 그래, 패 이어 이거. 그러면은 서로 간에 나도 여기서 집 좀 만들었고, 그리고 개가 가면 되겠네요. 네, 그러면 개가 갑시다. 개가 가면 되죠? 네, 제가 여덟 집 반을 남겼습니다. 네. 어, 이분이 저보다 한 단 아래이신데 제가 여덟 집 반인을 이겼다면은 이제 뭐, 어, 이게 호선으로 뒀으면 다섯 집 반을 제가 만약에 백으로 양도를 받았으면 한 열세 집 반, 열네 집 막 이렇게 이긴 거죠, 제가. 어, 네. 초반 꼼수로 어, 득을 많이 봐가지고, 네, 이렇게 무난하게 승리를 하는, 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